상대 칠 승 육 패 저그입니다. 가보자. 태사기가 뭔지 보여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팔, 구, 땡! 마린이 쉬지 않고 숨 쉬지 말고 찍어주고, 일단 대각서치 보내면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만약에 여기에 오버가 있으면 일곱 시 아니면 다섯 시로. 어? 대각서치 왔네. 근데 못 들어오게. 아! 아, 이걸 들켰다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기분이 좀 나쁘네요. 아, 좀 짜야겠다. 입구가 막힌 지형이니까 원마린으로도 막을 수 있거든? 뭐야, 여기 아니야? 대각선 친구 같았는데? 삼, 사, 오. 여기 대기 타고 있자. 아머리 지을 겁니다. 하고 바로 애드온 달아주시고 마린이랑 에스씨브이 꾸준히 찍어주면서, 그쵸?
오케이, 쓰리 hatchery면 더 잘 먹히거든요, 빌드. 빼주고 빼주고. 아, 안되나? 아, 안되네.
부속 건물 완성.
계속 풀어주자. 뭐야, 뭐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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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마인 하나 더 찍어줘. 레어. 얘는 죽어야죠 뭐. 아, 죽었다. 가지고 이제 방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하고 투팩 해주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러쉬를 가주세요. 골리앗 하나 찍어주고 해주고 이제 마린은 그만 뽑습니다. 이 정도. 아, 그냥 이렇게 띄워놓자. 이게 완성되면 이제 어, 아, 서플 안 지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서플 안 지었네. 조졌네. 괜찮아요. 하고 저 이제 이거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지어주고 시즈 모드. 그래서 여기 탱크가 탱크 못, 삼, 못 감싸게. 이러면 이제 진짜 홍콩 가는 거지. 따다다다다다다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이러면서 이제 그 엠베를 지어주셔야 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중.
운이 올비면 터졌어. 네.
업그레이드 완료.
하고 있고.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아, 왔네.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써도 되겠다. 제제.
업그레이드 완료.